그래서 가끔은 이런 제가 이런 생각도 했어요. 아, 언젠가는 이게 사람들이, 이 전 세계의 사람들이 이 언어를 그냥 한 개만 쓰는 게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, 이제 숫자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쓰잖아요. 숫자. 어, 뭐 미국이나 뭐 중국이나 한국이나 뭐 일본이나 유럽 국가들이나 숫자는 똑같이 쓴단 말이에요. 일, 이, 삼, 사 쓸 때 보면은 그 숫자는 똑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딜 가도 뭐 가격이 적혀 있으면은 그게 얼마라고 바로 대부분 알 수가 있죠. 왜냐하면은 숫자로 적혀 있는 건 이게 다 똑같으니까, 공통적으로 쓰니까. 이 언어도 사실 이러면은 이 한마디로 만국 공통어라는 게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영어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굉장히 거리의 장벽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 거예요. 이제 외국인과의 거리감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외국인을 더 많이 알 수 있게 되고 외국 여행 가는 것도 자신감이 더 많이 생길 거예요. 왜냐하면 어차피 가서 내가 그 나라 말을 모르더라도 영어 하나만으로 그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어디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전에 일본에 갈 때 솔직히 굉장히 떨리더라고요. 왜냐하면 일본어를 모르니까. 그리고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 일본 사람들은 영어를 굉장히 못하니까 분명히 내가 영어로 말을 했을 때 영어로 대답을 안 할 거라는 예상을 하고 갔어요. 그래서 간단한 일본어 회화라 할까요? 그런 거 조금 이제 그 핸드폰에 몇 개 다운받아가지고 그거 들으면서 이제 일본으로 갔는데, 아, 이게 확실히 언어가 안 통하니까 아줌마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말해도 대답 안 해요. 그 다 일본어로밖에 안 해요. 굉장히 난감한 순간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느낀 게, 아, 이게 일본에 있으려면 확실히 일본어를 알아야 되겠구나. 일본 사람들이 영어를 안 하려고 하니까. 그래서 이게 언어가 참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가 홍콩이나 싱가포르에 갔을 때는 뭐 필리핀이나 영어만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어디든 다 돌아다닐 수 있어요. 영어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 홍콩, 싱가포르, 뭐 필리핀. 근데 이제 뭐 중국이라던가 일본, 한국 이제 영어 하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영어만 한다고 했을 때는 좀 힘들겠죠.
뭐 그 나라 사람들과 제대로 이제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기본적인 의사소통도 안 되기 때문에 힘들죠. 그래서 제목을 한국어 안에 갇혀버린 나로 했습니다. 제가 그러니까 갇혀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갇혀있다는 생각이 안 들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이제 나온 사람이잖아요. 거기 갇혀있다가. 나온 사람 입장에서 보면 한국 사람들이 갇혀있다는 모습이 눈에 선명하게 보이게 돼요. 아, 한국어밖에 모름으로써 저렇게 한국어로 생산되는 자료들이나 뭐 미디어나 그런 거밖에 볼 수 없다는 게 안타깝죠. 물론 자막이 나와서 뭐 자막이 있는 것들도 있지만 그 자막으로 그렇게 보는 거랑 직접 이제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들이 보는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유저로서 그렇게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많습니다. 아무래도 자막이 있는 걸 보게 되면 외국인의 시점에서 보게 되는 거고 그 나라 사람들의 문화를 잘 이해하기는 어렵고, 그런데 그 나라 언어를 이해해서, 그러니까 영어를 이해해서 영어로 만들어진 것들을 볼 때 어, 아무래도 이해도나 이런 게 훨씬 더 높죠. 그리고 훨씬 더 재미도 있게 되고, 뭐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뭐 다른 검색 자료를 뭐 찾는다던가 뭐 하는 데서도 훨씬 더 수월하고, 아무튼 모든 면에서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영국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돈을 송금하고 그 돈으로 제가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좀 벌었습니다. 아, 꽤 많이 벌었어요. 제가 만약에 영어를 몰랐다면 그걸 할 수 있었을까요? 절대 못했겠죠. 제가 절대 절대 못했을 거라고 봅니다. 정말로. 그 사이트를 찾기도 쉽지가 않았고, 그리고 거기에 있는 내용이나 이런 게 그 상당히 복잡했어요. 가입하는 과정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를 요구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그렇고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었는데 영어를 몰랐다면 그렇게도 할 수가 없었고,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투자를 하거나 뭐 그런 생각은 아예 상상도 할 수가 없겠죠. 그런데 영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더 많이 보인다는 겁니다. 내가 저것도 할 수 있겠구나, 이것도 할 수 있겠구나, 아우, 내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과 이거를 이으면 또 되, 뭐가 되겠구나. 그런, 그런 옵션이 굉장히 많아져요. 그래서 저는 한국어에 갇혀서 사시는 한국인 분들을 보면은, 혹은 뭐 베트남 사람들, 베트남어밖에 몰라서 정말 다른 어떤 나라의 뭐 정보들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, 제가 이미 저는 이제 그 갇힌 데서 나온 사람으로서 그분들을 보면은 좀 안타깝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정말. 정말 기회라는 거는 너무도 많고, 어, 정말 이게 너무 넓다는 생각이 드는데 내가 다 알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큰데 그 한국어를 안, 한국어밖에 모른다는 이유로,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어밖에 모른다는 이유로, 혹은 뭐 베트남에서 태어난 사람, 뭐 태국에서 태어난 사람, 그렇게 그 나라 말밖에 모른다는 이유로 정보의 차별을 받고 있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워요. 사실은 굉장히 안타깝고, 앞으로는 영어를 모르는 거는 마치 이 정보화 사회에 있어서는 반문맹이라고 봅니다. 사실은 반문맹. 뭐 육십 년대 글을 못 읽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죠. 오십 년대, 육십 년대 엄청 많았죠. 그런데 굉장히 많이 줄어가지고 지금은 거의 없죠. 존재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적어졌는데, 그 문맹들이 겪어야 했던 그 수난들, 뭐 시청에 가서 뭐를 뭐 접수하고 뭐 적어야 되는데 글도 못 적고 글도 못 읽고 뭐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누구 도움이 없으면은 쓰지도 못하고 읽지도 못하고 그냥 둥둥 떠다니는 그림으로밖에 안 보이죠. 그 글씨들이. 많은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보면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반문맹이라고 봅니다. 정말 이 시대에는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질 거라고 보는데, 이 정보의 불공평에서 벗어나려면 영어를 알아야 됩니다. 영어를 알아야 돼요. 영어를 모르는 거는 반문맹입니다. 이제는. 유익한 정보였나요? 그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앞으로도 fresh하고 unique한 정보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 말고 주소창에 oncub dot com, oncub dot com 무료 체험 기회 팍팍 드리고 있습니다. 최대 사십오 분간 최대 세 명의 강사분들과 백 퍼센트 영어로 대화해 볼 수 있는 기회, 재미 삼아서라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I hope you guys sign up for oncub dot com. It's O N C U B dot com. Bye.